앞선 영상 중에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지만 아직까지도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환전도 귀찮고, 어, 세금 문제도, 어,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데 국내 증시에서도 미국 S&P500 지수에 간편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국내 증시에 상장된 S&P500 지수 추종 ETF 네 종을 비교해보고 어떤 이티에프가 나에게 맞는지 쉽게 정리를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. 먼저 이 S&P500 지수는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의 주가를 모아서 만든 지수입니다. 그러니까 이 지수를 따라가는 ETF 하나만 매수해도 이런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, 어, 알파벳 같은 미국의 대표 기업들을 한 번에 투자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. 국내에도 이런 이티에프들이 여러 개가 상장되어 있습니다. 국내에 상장된 미국 S&P500 ETF 주요 네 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네 종 이외에도 더 많은 이티에프와 환헤지형 같은 다른 형태의 이티에프가 있지만 대중적이고 좀 규모가 큰 ETF 네 종을, 어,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가지 ETF 다 S&P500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이티에프이지만, 어, 운용사라든지 보수 그리고 운용 규모 면에서 약간씩의 차이가 있습니다. 타이거는 이렇게 미래에셋, 그리고 코덱스는 삼성, 에이스는 한투, 예, 라이즈는 케이비에서 운용을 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이 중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고 규모가 큰 이티에프는 이 미래에셋의 타이거 S&P500이 가장 규모가 크고요. 규모가 작은 이티에프는 요 케이비에서 운용하는 이 라이즈 S&P500 이티에프입니다. 뭐 특징은, 어, 사실 큰 차이는 없죠. 네. 그리고 총 보수를 보면, 어, 아까 규모와는 반대로 이 라이즈와 에이스가, 어, 영 점 영영사칠 퍼센트로 가장 작은 보수가, 어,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장기 투자를 계획 중이라면은 보수와, 어, 추적 오차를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겠고요. 단기 매매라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활발한지를 좀 중점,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 듯 합니다. 네, 아까 살짝 언급을 했는데 환헤지형 이티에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환헤지형 이티에프는 동일한 이름이지만, 어, S&P500 ETF 뒤에 이렇게 H가 붙은 이티에프입니다. 환율 변동을 막아주는 대신 이 수수료가 조금 더 발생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장기적으로는 환율에 노출되더라도 이렇게 환노출형, 환노출형이 어, 보편적인 상황입니다. 요 그래프를 보면은 정리해드렸듯이 이 달러가 강세일 경우에는 이 환노출이 네, 유리한 모습이고요. 예, 달러가 약세일 경우에는 환헤지 상품이 조금 더 안정적입니다. 달러가 원화 대비 약세일 일은 크게 없기 때문에 예, 환노출형, 그러니까 요 H가 붙지 않은 이티에프를 네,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선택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이 네 종의 이티에프 중에서 어떤 이티에프를 선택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셔, 해보셔야겠죠. 우선 아까 봤듯이 이 타이거와 코덱스는, 어, 좀 대중적이고요. 예, 거래량이 많고 규모가 큰 이티에프입니다. 또 추종률도 우수한 편이고요. 또 에이스와 라이즈는 보수가 요 타이거와 코덱스에 비해서는, 어, 적다는, 네, 장점이 있죠. 이 네 가지 이티에프의 수익률, 수익률 차이는 사실, 어, 미미하지만 이 운용 보수와 거래량 차이, 거래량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. 이티에프는 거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매수 매도 시에 가격 괴리율이 적다는 부분도 잘 체크를 좀 해주셔야겠습니다. 어, 결론적으로는 장기 투자가 목적이라면 보수가 좀 낮고 거래가 활발한 요 에이스, 네, 에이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저는 괜찮을 것 같고요. 유동성을 좀 중요시한다면은 요 타이거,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어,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수익률 차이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오늘은 국내에 상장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네 종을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. 미국 시장에 투자하고 싶다면은 굳이 달러로 직접 사지 않아도 이렇게 국내 이티에프로 손쉽게 투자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